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발달 단계에 따른 요리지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발달 단계에 따른 요리지도 방법에 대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요리를 통한 기초 학습 능력 지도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요리를 통한 학습 능력 지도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는 발달 단계에 따라 신체의 기능이나 언어 구사력, 사고력 등에서 커다란 차이를 보입니다. 따라서 아동을 위한 요리 활동이라고 해서 모든 시기의 아이들에게 똑같이 적용해서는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아이의 발달 단계에 따라 요리 활동은 달라져야 합니다. 일 이 세의 시기에는 아이들의 언어 구사력이나 사고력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신체 기능을 발달시키는 오감자극, 대근육, 소근육, 협응력, 균형 감각을 기르는 측면에서 요리활동이기보다는 요리 재료를 가지고 하는 놀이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오 세는 언어구사력이나 사고력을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요리활동을 통해 신체 기능을 발달시키거나 수학, 미술, 과학, 성취감, 이큐, 사회성을 높이는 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칠 세는 신체 기능 발달이나 언어구사력과 사고력이 발달하는 시기로 요리를 통하여 신체 기능 정교화, 수학, 미술, 과학 등의 학습 능력을 높이거나 예절, 바른 생활, 청결의식을 높이는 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세 이후에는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나이로 언어구사력이나 사고력뿐만 아니라 신체 활동이 정교화되어 감에 따라 전문적인 요리활동도 좋지만 요리활동을 통한 창의력이나 논리력, 탐구력, 어휘력을 높이는 고급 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이 세의 시기에는 아이들의 언어구사력이나 사고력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신체 기능을 발달시키는 오감자극, 대근육, 소근육, 협응력, 균형 감각을 기르는 측면에서 요리활동이기보다는 요리 재료를 가지고 하는 놀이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오 세는 언어구사력이나 사고력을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요리활동을 통해 신체 기능을 발달시키거나 수학, 미술, 과학, 성취감, 이큐, 사회성을 높이는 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칠 세는 신체 기능 발달이나 언어구사력과 사고력이 발달하는 시기로 요리를 통하여 신체 기능 정교화, 수학, 미술, 과학 등의 학습 능력을 높이거나 예절, 바른 생활, 청결의식을 높이는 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세 이후에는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나이로 언어구사력이나 사고력뿐만 아니라 신체 활동이 정교화되어 감에 따라 전문적인 요리활동도 좋지만 요리활동을 통한 창의력이나 논리력, 탐구력, 어휘력을 높이는 고급 활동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동의 발달 단계에 따라 아동요리 프로그램을 적용한다면 일 다시 이 세는 요리재료를 통한 놀이 활동이기 때문에 쿠킹 플레이라고 하며 삼 다시 오 세는 기초학습 능력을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쿠킹 스터디라고 하며 육 다시 칠 세는 본격적으로 학습에 관련된 능력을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쿠킹 파워라고 하며 팔 세 이상은 고차원적인 사고력을 요하는 논리력, 상상력, 창의력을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쿠킹 로직이라고 합니다. 프로그램의 분류는 목표를 기준으로 아이의 발달 수준에 따라 일반적인 프로그램을 제시한 것이므로 아이의 발달 수준에 따라서 목표나 프로그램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난이도는 발달 수준이 높을수록 높으며 상급 프로그램은 하위의 모든 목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분류는 목표를 기준으로 아이의 발달 수준에 따라 일반적인 프로그램을 제시한 것이므로 아이의 발달 수준에 따라서 목표나 프로그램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난이도는 발달 수준이 높을수록 높으며 상급 프로그램은 하위의 모든 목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같은 나이라고 해도 발달이 수준이 빠른 아이에게는 상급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도 있으며 발달 수준이 낮은 아이에게는 하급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일 다시 이 세가 되는 영아기에 아동은 기쁨이나 즐거움 같은 긍정적인 정서를 자주 표현합니다. 또한 친숙하지 않은 환경에 대한 두려움이 나타나며 낯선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지도사와 같이 자신을 존중해주는 특정인에 대해서는 애착심을 갖고 기쁨을 표시합니다. 지도사는 아동의 정서 표현에 대하여 기쁘고 즐거운 태도를 보임으로써 긍정적인 정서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의 아동은 자신의 감각 및 신체에 대한 인식은 초보적인 상태로 받아들여져 외부의 자극 중 주로 감각적 자극에 반응합니다. 예를 들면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단순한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등 감각적 자극에 대하여 민감하게 느끼거나 반응합니다. 또한 손으로 만져보거나 눈으로 봄으로 인해서 자신의 감각기관을 통해 주변 환경을 탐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는 외부의 자극에 대하여 흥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즐거움을 강화시켜주기 위한 새로운 장난감을 주는 것이 좋은데 이를 요리재료로 활용하는 것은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지도사는 아동들의 신체활동에 대하여 깊은 감정을 표현해주면 아동의 행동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나 한꺼번에 너무 많은 장난감이나 요리 재료를 주면 과잉자극이 되어 아동에게 혼란을 주므로 조심해야만 합니다. 또한 단순한 기능을 반복시키기보다는 아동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게임 형태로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시기의 아동은 자신을 정성을 다해 보살펴주는 사람을 좋아하고 그에 대하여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요리 재료를 통한 놀이 활동을 하면서 아동에게 사랑과 헌신으로 안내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어 아기가 자아 존중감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이 시기의 아동은 지도사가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것보다는 자신이 독립적으로 할 수 있다는 독립심을 키우고자 하기 때문에 지도사는 아동이 쉽게 할 수 있는 요리 활동을 선정하여 독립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많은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삼에서 오 세가 되면 감정의 지속시간은 아주 짧습니다. 아이들은 기뻐했다가 금방 화내고 또 슬퍼졌다가는 금방 기뻐집니다. 아이는 종종 놀이를 통해 자신의 정서를 표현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밀가루 반죽을 이용하여 자신의 정서를 표현하는 것을 만들도록 하는 것은 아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요리 재료를 가지고 자신의 느낌이나 재료의 입장이 되어서 이야기해보라는 역할극을 해 보도는 것도 좋습니다. 부모는 요리 활동에서 나타난 아이의 정서 표현에 대해 느낌을 알려주고 칭찬과 격려를 통해 아이를 능력을 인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의 아이는 안정적이고 일상적으로 습관화된 일에 대해서 선호를 하고 친숙하지 않은 새로운 요리 재료나 활동에 대해서는 많은 불안감을 갖게 됩니다. 이럴 때 부모는 아이들이 안전하다는 것을 확신시키고 계속해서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스케줄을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의 아동은 다양한 신체 활동을 경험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신체 운동 능력을 증진시키는 시기다. 기본적인 감각적 자극에 대하여 만감하게 반응하는 감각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자신의 신체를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시기로 자신의 신체를 조절하고 기본 운동 능력을 기르기 때문에 우선 신체의 명칭과 기능을 이해시켜야 합니다. 또한 두 가지 이상의 감각기관을 동시에 활용하기도 하며 다양한 감각기관을 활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요리활동을 통한 오감을 촉진시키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요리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갖는 불안감이나 좌절감을 없앨 수 있으며 자제력을 키우고 독립심을 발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의 감정을 우습게 여기거나 결과에 대하여 벌주지 말고 아이에게 요리활동이 안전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못하는 것은 부모가 해줄 것이라 신뢰감을 주어 안심시켜야 합니다.
대근육 조절하기를 조절하는 방법은 요리활동을 통한 신체 각 부분의 움직임 알기, 신체 각 부분의 특징을 활용하여 요리활동하기, 조리활동을 통해서 신체 각 부분의 움직임을 조절하기, 요리재료 섞기, 요리재료를 다지기, 요리재료를 반죽하기, 도구를 활용하여 다양한 조작 운동하기, 요리재료 던지기, 요리재료 건네기 등이 있습니다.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방법은 굴러주는 요리재료를 골라 집어 들기, 플라스틱 칼이나 초코펜 등 간단한 도구를 사용하기, 그리기나 만들기 도구 활용하기, 요리재료를 던지거나 잡기 등 조작 운동하기 등이 있습니다. 협응력을 기르는 방법은 요리재료 깎기, 요리재료 자르기, 요리재료 썰기 등이 있습니다. 균형 감각을 기르는 방법은 요리 활동을 하면서 다치지 않는 안정된 자세를 취하기, 정확하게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신체 균형을 유지하기, 가장 편한 자세를 찾기, 정확하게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신체 균형을 유지하기, 요리 활동을 하면서 다치지 않는 안정된 자세를 취하기, 정확하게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신체 균형을 유지하기, 요리 활동의 안전을 위해 바른 자세로 앉고 서기, 요리 활동의 안전을 위해 바른 자세로 걷기 등이 있습니다. 수학의 기본 개념을 익히기 위해서는 아라비아 숫자 만들기, 홀수, 짝수 구별하기, 더하기, 개념 익히기, 빼기 개념 익히기 등이 있습니다. 과학의 기본 개념을 익히기 위해서는 촉감 구분하기, 맛 구분하기, 냄새 구분하기, 소리 구분하기, 색깔 구분하기 등이 있습니다. 미술의 기본 개념을 익히기 위해서는 그리기, 붙이기, 오리기, 찢기, 만들기 등이 있습니다. 이큐를 높이기 위해서는 성취감 느끼기, 자신감 키우기, 집중력 높이기, 인내력 키우기, 창의력 높이기, 사고력 키우기, 계획 세우기, 실천력 키우기, 표현 능력 키우기 등이 있습니다. 사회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공동으로 만들기, 공동으로 정리하기, 성실성 키우기, 협동심 키우기 등이 있습니다.